나 먼저 하고 있어.
우리 뭐 잘생긴 얼굴을 누가 이렇게 해놨어? 누가 이렇게 해놨어? 잘생긴 얼굴을. 엄마가 혼내줄 거야. 우리 애기를. 아휴, 우리 애기 누가 이렇게 해놨어? 우리 애기 누가 이렇게 했어? 우리 애기 누가 이렇게 해놨어? 어떤 놈이 잘생긴 얼굴을, 어?
속상해 아주. 아이고 이거 만지면 안 돼.
음, 열나, 열나.
이거 만지면 안 돼.
뜨겁다.
코도
고개를 못 숙이는 것 같은데.
음, 그래도 좀 숙이긴 해.
약간. 옳지, 한 번 더, 한 번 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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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